제가 우리 건물주한테 카페 접는다고 얘기하니까 우리 건물주가 실패했네? 비꼬는 말투로 저한테 그랬는데, 근데 친해서 그런 말 하셨는데, 근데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게 3년 동안 여기서 많이 배웠기도 했고, 그리고 더 식물한테 더 나은 환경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불필요한 사람, 안 만나도 되는 사람, 그런 장소에 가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은 공간도 짐이 되고, 사람도 짐이 되고, 이제 거기서 불필요한 그런 생각 자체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짐이 제가 던져놓고 가버리는 거거든요. 홀가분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그리고 제가 어제 밤에 자기 전에 핸드폰에 있는 연락처 한 200개 삭제했거든요. 예일문 사가신 분 누군지도 몰라요. 삼성 부동산, 삼성 어린이집, 모르는 이름이 이빠이 있어요. 보면은. 그래서 어제 일단 200개 삭제했어요. 근데 한 사람은 한계가 있어요. 무슨 감정이든 할 수 있는 일이든 멘탈이든 뭐든지 다 소모품이고 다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 있으면은 오히려 거기 있으면은 계속 거기 있으면은 실패할 것 같아요. 환경 바꾸는 거 오히려 저한테 기회 주는 거거든요. 제가 3년 동안 이제 인생 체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카페에서. 첫 번째는 이제 식물 어떻게 키우는지 카페에서, 그리고 어떻게 번식하는지, seedling 어떻게 하는지, 어디서 사오는지, 사람 이제 납품하는 하는 사람도 거기서, 업자들 이렇게 같이 카페 하는 사람들 거기서 이제 많이 만났고 이런 거 배웠고, 두 번째는 이제 판매 방식이나 체계나 온라인 하는 게 더 낫다는 거는 깨달았어요. 체계하고 방식, 판매 체계 방식 깨달았고, 마지막에는 이제 거기서 사람 배운 거예요. 사람이 뭐냐면은 이제 자기 중심이라는 게 이제 저한테 이제 식물 사러 왔거나 아니면은 식물 저한테 배우러 왔거나 아니면 어떤 아무튼 정보 얻으러 왔거나 다 어떤 목적으로 가지고 제 공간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목적이 달성했을 때 가는 속도 후다닥이에요. 진짜. 왜냐면 식물로 연결돼 있는 사람이 깨지기가 되게 쉽더라고요, 보니까.
그 서로의 가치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사람이 거기서 사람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배운 게 뭐냐면은 요즘 이제 사람이 너무 다양하게 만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만나야 되는지도 알 것 같아요. 나보다 더 나은 사람 만나야 돼요. 어떤 결정 내릴 때도 나보다 나은 사람, 성공한 사람 물어봐야 돼요. 제가 이제 무슨 얘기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딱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한테 돌아오는 대답이 부정적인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그 사람 자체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할 때 다 귀찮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은 그 사람 사실 저한테 주는 대답도 그 정도예요, 사실. 정답, 되게 부정적인 대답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나보다 나은 사람 만나야 돼요. 나보다 나은 사람 만나면은 나한테 충전시키고 나도 뭐 그 긍정적인 그런 그 대답해주면 되거든요. 내가 다른 사람 기 빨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좋은 사람 만나고 그 사람한테도 좋은 영향 줘야 돼요. 내가. 그 사람한테 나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나도 아래 사람이면은 그 사람도 나를 만나면은 기 빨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 배웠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우스 들어가면은 아침, 저녁 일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도매도 예약제로 하고 낮에는 공부하러 가거나 아니면은 더 나은 사람 만나러 가거나 뭐 좋은 데에 가서 영상 찍어가지고 중국에다가 뭐 올리고 뭐 그런 거 하려고 하거든요. 이제 제가 영상으로 한다는 게 이게 도매식이거든요. 내가 한 사람한테 뭐 한다는 거 아니고 여러 명한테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저는 멘탈만 강하면은 계속 이어서 꾸준히 가는 그 힘만 있으면은 사실은 영상도 도매예요. 왜냐면 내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신경 안 써도 그냥 뭐 이렇게 많은 사람한테 보여줄 수는 있잖아요. 그거는 시각적인 도매예요. 지금 제가 유튜브 수입이 신청하지 않았지만 30만 원 일단 있긴 있어요. 여태까지 찍었는데 30만 원이에요. 아무튼 무슨 얘기 했더라?
운전하면서 집중이 못해가지고 아무튼 저기 제가 사실 우리 건물주한테 얘기해주고 싶어요. 제가 수영할 줄 알면은 바다에 가든 저수지에 가서 수영하든 뭐 그 어디 계곡에 가서 하든 다 할 수는 있거든요. 어떤 장소는 중요하지 않아요. 만약에 제가 수영할 줄 모르면은 개천에서도 익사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능력이에요. 제가 이제 카페에서 사람도 배우고 이제 체계도 배우고 방식도 배우고 어떻게 키우는지도 배우고 이제 저의 3년의 결과 이 정도였으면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뭐 상처받고 뭐 어쩌고 상처도 주고 받고 그래지만 근데 이것도 인생 연습이라고 생각해요. 뭐 돈 주고 원래 인생 배워야 되는데 이 말이 그 수업 이런 그 철학적인 수업 이런 거 이거 있잖아요. 원래 뭐 또 무슨 법률 스님? 법률 스님 이런 사람들한테 돈 그 입장료 주고 인생 배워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셀프 그냥 스스로 시간으로 그냥 배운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한테는 그 뭐 지금 연락하든 안 하든 지금 친구든 친구 아니든 다 원망하지는 않아요. 다 스쳐가는 그 중요한 사람들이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부터는 쉽게 누구 누구 이렇게 친구로 지내는 거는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예전에 어렸을 때는 뭐 전화기 없었을 때 막 공중전화로 이렇게 친구한테 뭐 전화하고 뭐 어쩌고 이제 전화기 이제 있는데 사실 연락하는 사람은 그렇게 또 많지 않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그렇대요. 그래서 이제 저의 이제 그 해피 하려면은 저는 요즘 웃기는 영상 보거든요. 아예. 그냥 뭐 좋아하는 그 풍경 보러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웃기는 거 보거나 차라리 우리 아들 더 웃겨주는 것 같아요. 그 이렇게 다른 맞지 않는 사람 이렇게 만나는 것보다. 여러분도 능력 키워가지고 능력 있는 사람 만나보세요. 지혜로운 사람. 똑똑한 사람 말고 지혜로운 사람 만나보세요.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 나오는 말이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저는 더 나은 환경, 더 나은 사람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짜요, 짜요. 여기다.